제오 장 출도 오 회. 수혁과 지철은 거처를 떠나서 밤 시즌 동안 펼쳐진 초원을 걸었다. 그리고 그들은 대나무 숲으로 들어갔다. 잠시 걷다가 수혁이 지철에게 말한다. 지철아, 난 말이야. 가끔 너를 기다리며 이곳으로 내려와 여기 대나무 숲을 즐겨 찾았단다. 여기 죽순의 맛은 다른 곳에서 맛볼 수 없는 게 독특하며 어찌나 맛있던지. 너도 맛 좀 보련. 지철은 수혁의 말에 조금 인상을 쓰며 말을 하였다. 공자님, 어찌 그동안 먹을 것을 제가 거절하는 것 보셨습니까? 후후. 그런데 죽순을 그냥 먹으면 쓰고 맛이 없지 않습니까? 매우 쓰고 그런 맛은 보통 사람이 즐기는 맛이 아니라 동물들이나 먹는 것이 아닌지요? 너는 그 쓴 삼왕도 하수오도 씹지 않고 그냥 마셔버리던 놈이 아니냐. 그깟 죽순은 내게 심심풀이 아니겠냐? 너는 이후로부터 나에게 죽순을 가지고 와서 내밀며 맛을 내게 해달라는 이야기는 하지 말도록 해라. 에구, 공자님도 너무하시군. 하지만 난 아침 식사도 못하여 쓴 죽순보다는 오랜만에 객잔에서 기름진 요리 음식을 먹고 싶은데 경공으로 두 시즌만 달리면 그래도 시골에 괜찮은 객잔이 있건만. 끄응. 허, 참, 이 녀석 오지에서 요리를 찾다니. 개념이 없는 것이냐? 아니면 멍청한 것이냐? 수혁은 천천히 걸어서 더 깊은 대나무 숲에 들어간다. 지철도 군소리 없이 잠잠히 따라서 숲으로 들어간다. 수혁은 죽순을 두 개 뽑아내더니 잘 보아라. 만절기공을 가미한 삼매진화이니라. 지철은 뚫어져라. 수혁의 자세를 본다. 지철에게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었으니 첫째가 금은보화, 둘째는 먹을 음식, 그리고 셋째는 무공이다. 이 세 가지는 지철에게 있어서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는 고집과 소신이었다. 그러나 지철의 미래는 전적으로 수혁에게 달렸다. 수혁이 죽으라면 죽어야 하는 것이 그의 운명이요 삶인 것이다. 일단 지철은 수혁이 이야기한 죽순에 대하여 별 기대를 하고 있지 않았다. 스르르 스르르. 아니 이는 무슨 조화인가? 아무리 지철이 눈 씻고 보아도 수혁의 자세를 보아 만절기공을 보여주는 모습이 아니다. 수혁의 모습은 형과 식이 없다. 무공을 전개할 때는 반드시 기수식이 있고 그에 충실할 경우 절기의 완성도가 높은 것이나 지금 수혁의 모습에서 형과 식이라는 것은 조금도 보이지 않아 지철의 눈에 신기했다.
잠시 후 지철은 기절할 것 같았다. 허걱 허걱억 공자님 이건 무공이 아니라 마술이 아닙니까? 아님 사람의 눈을 현혹하는 사공인가? 수혁의 손에서 금세 온통 사방에 매우 기막힌 향기로 진동하였고 이 냄새와 함께 구운 죽순의 모습이 등장한다. 그리고 수혁의 자리 아래는 하얀 진주를 두어 개 떨어져 있는 것이다. 지철의 눈은 믿을 수 없었다. 진주를 집어들고 부르르 떨며 지철은 말하고 있었다. 공자님, 이건 무엇입니까? 네, 특별히 내가 너에게만 보여준다. 난 지금 만절기공과 초연불괴공을 함께 시연한 것이다. 만절기공은 알겠는데 초연불괴공은 또 무엇입니까? 초연불괴공은 시와 때를 자연에서 끌어다 쓰는 기공으로 불가피하게 찌꺼기가 나와서 그 찌꺼기를 배출하는 과정에서 기와 찌꺼기를 뭉친 것이 지금 내가 보는 진주로 때로는 다른 보석으로 화하는 것이야. 헉, 쿠쿵, 말도 안 돼. 지철은 수혁의 말에 동공의 지진이 일어났다. 그리고 너무 대경하여 그 자리에 넘어지며 엉덩방아를 찧었다. 공자님, 그러면 공자님의 말씀이 사실이면 공자님은 걸어 다니는 광산, 즉 보화가 묻혀있는 광산이 아닙니까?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조화입니까? 아니, 믿어야 할 걸 믿죠. 설마 공자님 제가 어리숙하다고 진주를 숨겼다가 짜잔 하시는 것 아닙니까? 딱, 아이고 머리야. 너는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그래 이 죽순을 먹어보지 않으련. 지철은 자신의 머리가 부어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인지 죽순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으나 향기가 너무 좋아서 군침을 흘리면 손을 내밀었다. 공자님께서 친히 저를 위하여 만드셨는데 공자님의 신장이 한번 맛을 보아야죠. 죽순을 주세요. 수혁의 손에서 순간 낚아챈 지철은 허겁지겁 죽순을 먹었는데 음, 얌얌, 헉, 어, 이것은? 눈이 번쩍 떠진 지철은 놀라워한다. 공자님, 이 음식은 죽순이 아닙니다. 이게 죽순이라고 하면 내 손에 장을 지지겠습니다. 이건 죽순보다 기름에 튀긴 새우 맛도 나고 심해의 큰 게 맛도 나고 오향장육 맛도 나며 그리고 내가 가장 즐기는 곰 발바닥 요리 맛도 납니다. 너무 신기한데 이것은 모양만 구운 죽순이지 어찌 산해진미의 각종 음식 맛이 날 수 있습니까? 더욱이 식감은 제가 고기를 씹는 것과 같고 또한.
그래, 이 죽순은 만절기공과 초연불괴공으로 만들어진 작품으로 내가 평소 즐기던, 내가 좋아하던 음식의 맛이 난다. 나는 이걸 자연의 맛이라 표현하지만 만약 다른 사람이 먹으면 다른 사람의 입맛에 맞는 음식이 될 것이다. 너무 신기하군요. 얌얌. 너무 맛있습니다. 내 이런 황홀하고 천상의 맛을 경험하리라곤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잘 먹어라. 그리고 이런 일은 오늘로 잊어라. 다른 사람이 이를 알면 삶의 희망을 잃고 쓸데없는 욕심만 생길까 우려된다. 전 지금 무척 행복합니다. 공자님과 다니면 돈과 음식 걱정할 일이 없으니까요. 지철은 동경의 눈빛으로 수혁을 오매불망 바라본다. 나는 너 외에는 이러한 일을 보이지 않을 것이야. 사람들에게 무공은 내가 보여주면 된다. 알겠느냐? 그래, 만절기공은 사성에 접어들었군. 한번 시범을 보이니 조금 기특하게도 이성에서 단번에 사성의 수준에 접어드는 걸 보면 너도 그리 멍청하지는 않구나. 인성도 무공의 진전처럼 발달하였으면 좋으련만 더욱 분발하도록 하여라. 앞으로 이 세상은 험하고 우리들의 할 일은 너무 많을 것이다. 공자님도 저는 그래도 수많은 경쟁자를 물리치고 세가의 장주 후보가 되었습니다. 아무려면 공자님께 잘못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그렇고 공자님의 능력은 도대체 어디까지입니까? 혹시 물속에서 살 수 있고 공중에 무한정도 있을 수 있으며 지금 바로 낭양 저희 세가로 순간 이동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까? 상상은 내게 맡기고 다 먹었으면 이제는 천천히 길을 가자꾸나. 관주신장의 신분으로 지철은 너무 행복하였다. 그리고 수혁을 따르며 앞으로 자신의 인생은 쫙 펴졌다고 상상의 나래를 펴고 수혁을 총총히 따르며 죽순을 한 입에 넣었다. 이제 지철은 절로 콧노래가 나왔고 매우 힘찬 발걸음을 걸어나갔는데.